우리가 음을 잡을 때 태를 잡고 태에서 이렇게 소리 하나를 냈어요. 그럼 이거를 낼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보잖아요. 이제 이거에서부터 시작해서 아, 여기가 편해라고 알죠. 그럼 요걸로 인해서 내 대금의 요 기울기를 이제 알아챈 거예요. 그럼 이제 요 단계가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안 불고 이렇게 잡겠죠. 해보세요. 태황남임 시작. 시작. 마지막. 거꾸로 이제 밑에서부터 시작. 한 번 더. 위에서 밑에서 위에서 이렇게 불면, 이렇게 부는 걸로 인해서 완전 기초는 벗어난 거예요. 높은 소리나 밑에 소리 저치를 하지 않더라도 이 사람은 태황남 임 소리는 같은 김으로 부는 것은 이제 완성이 됐다고 보는 거예요. 이걸 못하니까 어, 기초할 때는 이렇게 해서 이제 소리가 달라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건 아직 평음의 기초가 안 돼 있는 거죠. 그럼 이 사람이 기초인 것은 태부터 남, 임까지를 하나하나 하나 하나가 같은 음으로 이렇게 못 내고 있, 있을 때는 기초를 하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런데 지금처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말하자면 기초의 일 단계는 된 거예요. 근데 이거를 내가 만약에 처음에 대금을 배운다 그러면 제일 안 되는 것이 태에서 황이 제일 안 되죠. 근데 이제 이거는 남이까지. 그러니까 기초 배울 때는 여기서 그래서 이렇게 잡지 이걸 연결을 못 하는 거예요. 이 손이 안 되니까 이렇게 이제 흔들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태를 지나가는 것은 혼자 연습을 해갖고 이제 마련을 하는 거죠. 이 상태를. 그러면 이제 여기가 됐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는 할 수 있죠. 아리랑이니까 이 임남 임남 뭐 황태 황태 이렇게 될 수 있죠. 보면 해볼까요? 아리랑 처음 여기만 이제 이 대금의 기초에서 이제 그 다음 단계를 보는 거예요. 시작. 이렇게 되는 거죠. 한 번 더요. 그죠? 한 번 더요. 어려울 게 없는 거죠. 여기까지 가기도 한 두 달 걸린다고 보는 거죠. 세월을 이제 자꾸 보는 거예요. 하나의 음에서 보자고요. 그러면 지금 하는 건데 요 단계를 내가 연습을 많이 했어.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까요? 그 다음에는 여기 요 음을 갖고 놀 때 뭐를 하냐면 장식음을 하는 거예요. 그 여기가 처음에 텐이 임이니까 이렇게 불잖아요. 그럼 이게 이건지 이건지를 모르겠다는 거죠. 처음엔 소리가 나는 게 좋지만 다음에 해보니까 안 돼. 그래서 나는 이 연습을 하루 정도는 하니까 이제 여기가 이렇게 나와. 그래서 이렇게 불었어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어, 잘 부는데 왜 내가 부는 거랑 다른 사람 부는 건 다를까라고 보는 거죠. 요거 바탕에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장식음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뭐를 해보느냐? 임에는 태가 붙어 있습니다. 그랬으니까 처음에 임을 잡을 때 이렇게 안 잡고 여기서부터 출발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하나가 더 늘었죠. 해볼까요? 태부터요. 시작. 한 번 더요. 한 번 더요. 한 번 더요. 마지막. 그러면 지금하고 아까 한 거하고는 뭐가 다르냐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 뭐가 다르냐면 아까는 이렇게 놓고요. 여기가 불안했던 거예요. 이 불안한 거를 태를 잡음으로 인해서 없애버렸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초보가 올라가는 과정인 거예요. 그렇다고 여기를 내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이게 원래 없던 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요 음하고 임하고의 차이는 이렇게 간격이 벌어지면 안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죠. 그럼으로 인해서 뭐를 하나 알 수 있냐면, 맨 처음에 잡을 때 이렇게 잡을 때 내가 여기를 이렇게 분다고 여기를 잡을 때 힘을 꽉 줬다는 것을 알아요. 그러니까 이제 동작이 하나가 된 거죠. 이렇게 부는 동작에서 얘를 이렇게 잡는 동작이 하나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하나 완성이 됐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를 이렇게 잡으면 안 된다고 아는 거예요. 이거 하나를 배운 거예요. 요 아리랑 앞에서. 해보죠. 시작. 한 번 더요. 마지막. 여기 이렇게 칠 때는 뒤에 아리랑 이 음이 뭐 우리 말하는 소리를 꺾어야 되느냐 올려야 되느냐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냥 오로지 장식음만 보는 거예요. 내가 장식음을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하면 장식음을 하는 이유를 알 수 있어요. 편안하게 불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네가 하나 됐어요. 그러면 여기가 처음부터 이게 아니고 이렇게 잡는 게 하나 됐어요. 그래놓고 여기를 보니까 여기 황이니까 이렇게 잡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의 장식음이 뭘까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두 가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남에서 이렇게 뛰면서 잡을 수가 있고, 아니면 이렇게 잡는 게 하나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이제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느는 거죠. 그러면 남에서, 남에서 이렇게 뛰어보자고요. 처음부터 이렇게 되겠죠. 그죠? 여기서 이렇게 뛰겠죠. 한 번 더요. 시작. 한 번 더요. 한 번 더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해보니까 뭐를 알 수 있냐면, 그 전에는 내가 여기를 연결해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숨을 이렇게 쉬었는데 요걸 띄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숨을 쉬는 간격이 하나 생긴 거예요. 이걸 요걸로 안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가면 여기가 숨 쉬고 이렇게 하니까 훨씬 편해진 거예요. 또 이렇게 불안하지 않는 거죠. 요걸 하나 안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요렇게 하는 거 대신에 이건 좀 올라가는 거니까 이렇게 해보자는 거예요. 장식음을. 그럼 이거는 태황이니까. 이제 그럼 첫 출발 놔두고 시작. 이렇게 된 거죠. 시작. 마지막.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여기서는 또 뭐를 알 수 있냐? 내가 밑에서 소리를 올릴 때는 여기 준비했다가 숨을 준비해서 올리는데 손을 잡을 거를 여기서는 이렇게 띄었으나 여기서는 이렇게 뛰니까 이 손을 미리 준비한다고 빨리 올려놔서 흐트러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거나 이거나 여기서 이거나 같아야 하는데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숨을 들여 마신 거예요. 그럼 여기는 이 천천히 띄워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내 숨 쉬는 거랑 이랑 만나는 거예요. 이거를 빨리 뛰니까 이렇게 되면서 이제 여기가 이렇게 숨을 쉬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장식음을 쓰는 이유인 거예요. 네, 한 번 더 해보죠. 시작. 그때 저를 보시면 제가 이걸 뛰는 거나 숨 하는 것이 같다고 느껴져요. 한 번 더요. 시작. 그쵸? 그러면 나는 이 손이 떨어질 때 이렇게 떨어뜨린다는 거죠. 숨을 먼저 들여 마셔서 이게 아니고 이렇게 숨 쉰다는 것을 알아요. 이게 장식음이 가지고 있는 소리가 좋기도 하지만 호흡을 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과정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가만히 놓는 것도 방법이지만 이걸 굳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첫 숨에 이걸 방지했다라고 보는 거죠. 그럼 이제 이렇게 하면서 장식음이 두 개를 한 거예요. 하나는 앞에 임인데 태를 불었고 황인데 태를 장식음을 한 거죠. 길어지진 않지만 손 모양새로 인해서 장식음 두 개를 알았고 그 다음에 내가 그거에 숨을 쉬는 방법을 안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한 번 더요. 시작.
시작. 그렇죠? 한 번 더요. 이렇게 하면 뭐가 좋은 점이 생기느냐? 내가 불고서 연결하려고 하는 무리수를 띄우지 않는다. 우리 머릿속에 있는 아리랑은 아리랑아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근데 연주를 할 때는 이 정도 호흡이 안 되는데 나는 자꾸 붙이려고 하죠. 이렇게 자꾸 연결하는 거죠. 근데 나는 거기를 끊어버린 거예요. 두 번째, 이렇게 숨을 쉬는 거하고 손이 같다면 여기서 이거를, 이거를 들어서 잡을 때요. 이게 내가 숨을 쉬고 같이 올라온다면 이렇게 안 올려요, 손을. 왜 그럴까요? 여기서 끝나고요. 여기서 이렇게 되면 숨 쉬는 거에 신경을 쓰는 거지 이렇게 안 하겠죠. 그러니까 손이 이렇게 들어지지가 않아요. 그만큼 참아내면 손을 이렇게 들을 이유가, 왜냐면 이거는 이렇게 된다고 아니까. 그러면 이게 여기서 이렇게 드는 게 아니고 요만큼 들겠죠. 그 정도의 여유가 이제 음악을 할 때 나를 굉장히 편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한 번 더요. 시작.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배울 때 이렇게 들어주는 것을 가르치는 게 아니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 이 숨 쉬는 거를 가르쳐주는 걸 잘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곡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얘를 빨리 들어서 준비를 해야 돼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빨리 들어서 준비를 하는 게 아니고 숨을 편안하게 요만큼만 들어줘도 나는 준비가 됐다고 보는 거예요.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근데 먼저 하려고 하니까 문제 생겼다는 거예요. 한번 더요. 시작. 첫 숨을 쉴 때 손을 뛸 때는 항상 급하지 않다. 그래서 이제 그거에서 기교가 하나 나와요. 그 뭐냐면 잡아놓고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서 이걸 요만큼 들었으니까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여기서, 여기서 만약 내려갔다고 하면 잡고 또 올려서 여기를 잡아야죠. 그런데 내가 이게 작아졌으니 요거는 가능한데 이거는 불편하죠. 그래서 이거를 하려고 먼저 들어놓고 빨리 하려고 하면 목이 막히는 거예요. 시작.
그쵸? 그때는 여기가 여기가 아니고 여긴 거죠. 이렇게 잡죠. 그 이거, 이거는 이렇게 잡는 것은 불필요한 동작이다라고 할 수 있죠. 하면 돼요. 네, 시작. 장식음이란 요 정도밖에 안 된다. 네. 이해가 되나요? 요 차이가 보이는 거예요. 시작. 예. 그러면 그걸 알게 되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내가 요만큼에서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게 좀 힘들어. 그러면 잡고 있는 상태에서 불고 요만큼 때리겠죠. 지금 한 것처럼요. 이렇게 하겠죠. 시작. 한 번 더요. 한 번 더요. 그렇죠. 그렇죠? 한 번 더요. 이제 이해가 되죠? 예, 여기는 성조가 하나도 없어요. 장식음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를 해보자고요. 여기가 그 다음에 여기라고 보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를 아까 이것처럼 이렇게 보면 이렇게 쳤죠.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렇게 잡았죠. 그리고 여기까지 해보자고요. 시작. 시작. 여기를 이렇게 무리수를 띄어서 여기를 이런 사람보다는 이 사람이 훨씬 더 숨을 편안하게 쉬고 있는 거예요. 이거 하나를 하는 순간에 음은 더 아름다워지고 나는 숨이 편해지고. 그리고 이제 거기까지 해보면 이렇게 된 거죠. 하면 돼요. 시작. 그렇죠. 어려울 게 없다는 거죠. 그럼 여기에 됐으니까 여기 밑에는 이렇게 가는데 여기가 또 숨 쉬는 데잖아요. 그럼 여기를 이렇게는 안 가죠. 그럼 여기 갈 때는 어떻게 갈까요? 이렇게 가겠죠. 황을 장식음으로 써서. 하면 돼요. 그런데 만약 내가 여기를 연결하면 여기 황을 치고 남을 잡을 때 끈 잡고 연결하면 그냥 잡으면 되는 거죠. 그거야 뭐 그냥 끝에까지. 이건 아무 문제 없어요. 처음부터 시작.